이게 웬일입니까? 부엉이 자구 하나도 안 남겨놓고 꽃대를 올리더만 꽃대 자르니까 이렇게. 이거 보세요. 횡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제가 최근에 안 좋은 소식만 좀 올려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좋은 소식도 있답니다. 자, 일전에 여기 지금 꽃대를 잘랐잖아요. 바위솔은 꽃대가 꽃이 피면 죽는다. 그래서 이제 그 죽는 거를 방지하고자 꽃대를 잘랐어요. 제 경험으로는 작년에 요 아이들이 꽃대 잘라서 새로 나온 자구들이에요. 이 자구가 지금 커서 이게 4개가 얼굴이 4개로 나왔었는데요. 이 자구가 새로 커서 지금 이렇게 또 자구를 만들고 그러는데 이 자구가 꽃대에서 나온 자구들이 또 꽃이 폈어요. 꽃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때 4개를 다 잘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렇게 여기 자구에서도 꽃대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 보이나요? 여기 요 아이, 그리고 여기 지금 빠글빠글하죠? 빠글빠글해요. 그리고 요 뒷부분은 어딘 여기도 지금 빠글빠글하죠? 자, 꽃대인지, 이게 이 꽃대를 자르면 꽃대가 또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요 아이가 제일 처음에 잘랐던 아이인데요. 여기 꽃대 적심한 아이 꽃대가 또 올라오네요. 꽃대는 또 바로 따줍니다. 여기도 꽃대, 전부 꽃대가 올라왔네. 이 아이가 꽃대가 또 다 올라와서 제가 다시 또 잘랐어요. 다시 또 잘랐는데 꽃대인지 아닌지 비교하는 방법은요. 알 수 있는 방법은 요 밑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줄기가 있잖아요. 얘는 100% 꽃대입니다. 그래서 얘는 또 따줘요. 얘는 100% 꽃대. 여기도 그래서 꽃대는 계속 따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계속 꽃대가 나왔어요. 꽃대가 나와서 너는 왜 다 떨어져 있니? 아, 목이 물렸네. 따가워 죽겠네. 다 떨어지네. 그리고 이렇게 꽃대 올라온 거 따놓고 다시 기다려 볼게요. 여기 새로운 자구가 올라올지 얘는 다시 기다려 보고요. 그래서 꽃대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요. 꽃대는 그렇게 줄기가 생겨요. 줄기가 생겨갖고 얼굴이 이렇게 얼굴처럼 자구처럼 이렇게 보여지면서 올라오는데요. 꽃대가 아닌 아이들은 이렇게 바짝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에서 바짝 붙어 있는데요. 근데 사실은 또 이러다가 또 꽃대가 쑥, 그 줄기가 쑥 올라와서 또 꽃대로 변할지도 몰라요. 일단 얘도 살펴보고요. 그리고 좀 전에 아이는 블랙탑. 여기 부엉이 보세요. 이렇게 빠글빠글빠글빠글 난리가 났습니다. 이 밑에도, 이 측면에도 이렇게 목도리 두르듯이 이렇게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여기 보세요. 지금 요 아이도 그렇고, 자, 여기도 지금 이파리 뒤쪽에도 이렇게 뭐 세 칸 요 밑에까지 뭐 전부 다, 어머나, 잎장 칸칸이 전부 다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그죠? 이게 웬일입니까? 부엉이 자구 하나도 안 남겨놓고 꽃대를 올리더만 꽃대 자르니까 이렇게. 이거 보세요. 횡재했습니다. 근데 또 살펴봐야 돼요. 이 중에서 꽃대로 올라올 건지 자구인 건지 또 저게 지켜봐야 되고요. 어찌됐든. 근데 이제 어떤 유튜버께서 얼마 전에 이 바위솔 꽃대 올라오면 죽는다. 그런데 바위솔을 꽃대 자르면 자구가 새로 올라온다. 뭐 살릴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그 얘기를 하신 분이 계셔서 제가 봤는데요. 그분 말씀은 본인은 해봤더니 결국에는 다 마르고 죽더랍니다. 자구 잘라서 자구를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아니 꽃대를 적심을 했는데 결국엔 다 말라서 죽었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바위솔 꽃대 잘라도 자구 안 생기고 그냥 다 죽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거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에요. 말라 죽는 경우도 있지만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서 아까 블랙탑하고 우리 지금 레인보우 얘네들이 제가 꽃대 적심해갖고 이렇게 얼굴이 4개가 돼갖고 요 아이들이 지금 월동을 해서 지금 또 이렇게 새끼들을 많이 퍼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행히 요 아이들은 꽃대가 안 올라오고 있어요. 자, 레인보우가 원래 자구를 많이 안 내는 아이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저희 집엔 레인보우가 이렇게 지금 자구를 엄청나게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가 또 레인보우예요. 예. 얘네들도 지금 요 아이가 지금 요렇게 붙은 아이들, 요 아이가 제가 작년에 자구를 꽃대를 잘라서 이렇게 자구가 얼굴이 3개가 된 아이예요. 3개 아닐 거예요. 요 밑에 또 측면으로 얼굴이 또 하나 있을 거예요. 얘도 4개로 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요렇게 자구로 분명히 나오는 애는 자구로 나옵니다. 다 100% 다 죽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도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바글바글 합니다. 요 아이도 꽃대가 올라와서 잘라놨었는데 이렇게 바글바글해요. 정보를 내가 경험을 한 것이 다 맞는 것이 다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보라는 것은 정확한 거를 말씀을 드려야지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경험한 것만이 최고가 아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이제 유튜브 보다가 보면, 아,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정석은 아닙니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죠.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무조건 되고 꽃대 자르면 죽습니다. 이거 아니거든요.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확률이 많으니까요. 더군다나 또 이거 이렇게 꽃대 자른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동안에 비가 하도 자주 오니까 얘네들이 빨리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시도해보세요. 바위솔 꽃 피면 죽는다고 그냥 놔두지 마시고요. 자구 이렇게 잘라서, 꽃대 잘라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